감동받게 하시며 눈물도 주시옵고 지난날 반성도 있게 하시며 새로운 각오도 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몸만 왔다 가는 곳이 아니길 일깨워 주실 분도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자, 다 나오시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무섭다.
여기 사람 있나? 사나 봐. 여기. 네.
자, 여기가 예, 어, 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 십삼 절부터 기록되어진 예, 아르논 골짜기, 아르논 이 아르논 강 또는 어, 아르논 골짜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곳과 저곳 사이는 깊은 골짜기로 되어 있어서 어, 자연스럽게 모압과 아모리의 경계가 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지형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어, 성경이 기록하기를 보니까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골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기록한 것처럼 자, 골짜기가 지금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저 밑으로 쭉 기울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여기가 가장 높은 지역이고 오른쪽으로 계속 쭉 기울어져서 저기 제가 손을 가리키는 저쪽으로 밑으로 계속 기울어집니다. 내려가는데 비탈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는데 저기가 바로 사해예요. 사해로 이어지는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아르논 골짜기에서 베두인들이 파는 홍차입니다. 어, 향이 진합니다. 이게 허브도 띄워놓고요.
얘가 맛있게 잘 찍어봐.
발길이 멀어서. <laughs> 그리고 다시 어디 차 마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자 쓰고 나왔어 또. 그러니까. 요거 빵이랑 커피랑 같이 드세요.
베두인입니다.
아니 중간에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저 사람이랑 같이, 저 사람이랑 같이 찍으려고?
응.
모델 값 줘야 된다. <laughs> 일 달러, 원 달러, 원 달러.
일 달러.
그래도 잘 웃어주네. <laughs> 헤이, 손 하트도 날릴 줄 알고 한국 사람 많이 만났구만.
맡아보고 그러는 것이지.